자, 듀얼 내 차례야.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아직 멀었어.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아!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아니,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차례를 넘기겠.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장착 마법 발동! 장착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 난 결코 질 수 없어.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차례를 넘기 좋았어. 간다. 드로우! 장착 마법 발동! 차례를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내 드로우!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 오픈! 자, 간다! 몬스터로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부탁한다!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차례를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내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재물소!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카드를 엎어두겠어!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차례를 넘기 좋았어. 간다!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아직 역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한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차례를 넘겨왔어. 간다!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배틀! 차례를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필드 마법 발동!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 난 질 수 없어! 차례를 난 결코 질 수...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차례를 난 지지 않아! 내 필드 마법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난 지지 않아. 난 내 카드를 믿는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넘기겠어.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 차례를 난 결코 질 수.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차례를 넘기겠어. 난 지지 않아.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차례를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여기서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어. 융합 발동! 설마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배틀이다! 이것으로 끝을 내겠어. 네 마음.